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로우가든 업데이트. 와, 드디어, 잠깐만요. 이거 좀 끄자. 아, 드디어 그로우가든 업데이트를 받았어요. 아, Summer Harvest라 이제 끝나간대요. 근데 왜, 잠깐만 이거 볼게요. 이게 새로 나왔네요. 이거 하고. 우와, 이게 새로 나왔네요. 이거 서머 에그인가? 아무튼 이게 새로 나왔어요. 좋은 것 같은데? 응? 뭐 어쩌라고. 응. 아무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미쳤어요. 응? 잠깐만, 뭐야? 왜 과일이 바뀌어있지? 아, 이거 벌레잡이 식물 그거 아니에요? 맞잖아요. 그쵸? 진짜. 근데 여기 사람이 왜 이리 없냐? 바뀐 건 없는 것 같은데 저기에 뭐가 생긴 것 같은데요? Medical egg. 아, 나 여기 다람쥐나 아니면 레드폭스 나왔으면 좋겠는데. 나 이거 뽑으려고 존버 탔단 말이야. 응? 뭐? Seed pack이 나왔어? Seed pack이 나왔나봐요, 여러분. 뭐가 나온 거야? 대체? 이젠 얻을 수도 없는 이 과일들. Green apple, 아보카도, 바나나, 파인애플, 키위. Bell pepper 이거 판다. Bell pepper, pinky pear, 라길라티, 포젤라. Sugar apple 판다. 바로 사제기고. 근데 뭔가 또 나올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오늘 업데이트 이거 보고 이제 하다 갈 거입니다. 아, 존버 타야 돼. 그런데 진짜 2편은 나눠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또 새로 나왔나봐. 뭐가 나왔길래 자꾸 이러지? 뭐가 나왔을까? 뭐가 나?
뭐가 나왔을까? 안 나왔는데? 안 나왔잖아. 아니, 이거 이벤트 끝났어요. 아니, 제가 카메라 찾는 동안 <laughs> 이벤트를 끝내버렸다고. 아, 이거 파라솔 플라워 가지고 싶었는데 저거 이벤트를 나 잘 안 해가지고. 근데 아직 2, 6일 남았어요. 이거 업데이트 되려면. 에? 왜 run이야? 그제 run을 하라는데요. 미쳤나봐. Run. 튀어볼까요, 진짜? 어? 너 왜 빨라졌냐? 달리기 속도가. 어? 아, 이거 아까 전에 나왔었어. Under the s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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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 the sea. 아니, 위로 올라갈 수 없어? 개가 보이네요. 여러분, 제가 2편을 올려볼게요. 잠깐만요.